헤드엘프 사무실에 알람이 켜졌어요. 미터기가 난리 났네요. 원소들이 뭐 하는 거지? 가서 봐야겠어. 왼손은 초록색. 아니야, 틀렸어. 자꾸 싸우잖아? 너 규칙을 알긴 알아? 안 들을 거야. 원소들, 너네 해야 할 일을 안 해서 감옥에 갈 거야. 불공평해요. 땅이 자꾸 규칙을 어겨요. 그만, 당장 이리 와. 다 너네 탓이야. 감옥에 들어가. 그리고 뭘 잘못했는지 생각해봐. 짜증나. 마틴 너무 귀여워. 감옥? 정말로? 여기서 나가야 돼. 하지만 어떡해? 알겠다. 자물쇠를 부수자. 내가 도와줄게. 내가 녹여볼게. 안 통하네? 내가 열어볼게. 안 돼. 그래도 이제 예쁘네. 그래. 당연하지. 그래. 같이 화산을 만들자. 힘을 합치는 거야. 검은 초를 조금 잘라요. 화산 모양이 되도록 자르고 기름종이에 올려서 녹인 검정 왁스를 부어요. 노란색 왁스를 용암처럼 중간에 부어주고 빨간색으로 뜨거워 보이게 만들어주세요. 됐다! 이제 불을 붙이자! 폭발이 온 감옥을 흔들어요. 하지만 자물쇠는 꿈쩍도 안 하네요. 도움이 필요해. 물 거기 있어? 우리가 필요해? 자물쇠에 물 좀 부어줘. 잠깐만. 뭔가 이상해. 이런, 누가 불을 끈 거야? 탈옥하려는 거야? 내가 혼내줄까? 어? 화살이 날아갔네?
왜 이렇게 시끄러운 거야? 그만해. 불이 엄청난 노래를 만들었어요. 못 참겠어. 헤드폰이 필요해. 크레이프 종이를 접고 중간까지 잘라주세요. 돌돌 말아서 잔디처럼 보이게 한 다음 헤드폰 케이스를 감싸주세요. 아, 자연의 소리. 너무 편안해. 불, 조용히 해. 헤드폰? 야, 땅. 안 들리니? 땅! 또 뭐야? 감옥에서 헤드폰은 금지야. 내가 가져갈게. 뭘 듣고 있었을까? 자연은 아름다워. 나무를 사랑해. 나뭇잎 하나까지도. 이게 누구야? 곰? 사랑해요, 곰. 유니콘? 곧 갈게요. 왜 이상한 행동을 하지? 뭔가 잘못됐어. 자연은 아름다워. 나뭇잎 냄새를 좀 맡아봐. 아, 천국이야. 이리와 유니콘. 안아줘, 곰아. 인생은 즐거워. 그만해. 아, 헤드폰 다시 가져가. 내 음악이 경비를 잠들게 할 거야. 반짝이는 선에 여러 종류의 크리스탈을 달아요. 여러 개를 만들고 펄로 만든 구름에 붙여주세요. 고리를 만들어요. 강하게 불어서 경비가 못 오게 하겠어. 하지만 바람이 태풍으로 바뀌었어요. 이런. 공기야, 뭐 하는 거야? 미안, 실수였어. 오늘 안에 뭔가를 해야겠어. 바람이 엄청나네. 안녕, 에드워드. 경비가 태풍에 피해를 입었어. 무슨 일이야? 그만해, 공기. 우리 모두 날아가겠어. 된 것 같아. 에휴, 다시는 그러지 마. 이거 너무 재밌다. 트룸트룸은 평생 볼 수도 있겠어. 이런, 헤드폰이 꺼졌네. 어떻게 충전하지? 알겠다. 공기, 이거 발전용 풍차에 꽂아줘. 나 충전 좀 하게. 알겠어요. 우와, 진짜 되네? 좋아. 뭐 하고 있었지?
짠! 왜 놀래키는 거야? 뭔가 잘못됐어. 우, 핸드폰이 고장났네. 저기 물 좀 줄래요? 그래요, 부어줄게요. 괜찮아요. 고마워요. 땅, 찻잎 좀 줄래요? 그래요. 이거 베르가못이에요?
아하.
불, 물 좀 끓여줘요. 네. 으, 뜨겁네. 고마워요. 따뜻한 차. 혀를 데인 것 같아. 공기, 차 좀 식혀줘요. 충분해요? 고마워요. 덩굴은 많을수록 좋아. 덩굴은 별로야. 하지만 불은 멋지지. 한번 둘러볼게요. 뭐 숨기고 있나요? 아, 뜨거워. 불, 뭐 하는 거예요? 이제 땅의 침대를 보자. 푹신하네. 덩굴이 공격하잖아요. 치워요. 이런, 재미없어요. 이 버섯은 뭐예요? 버섯머리를 마른 찰흙으로 만들어요. 플라스틱 뚜껑을 넣고 버섯 모양을 만들어요. 윗부분에 큰 점들을 더하고 플라스틱 병을 다른 색의 찰흙으로 덮어요. 배와 핸들로 버섯 기둥을 만들고 검정 진흙과 알로에 젤로 팩을 만든 다음 통을 채워주세요. 색칠하고 스프레이 폴리시로 마무리해요. 만지지 마세요. 안에 뭐가 있잖아요. 내가 가져갈게요. 열었어. 얼굴팩. 하지 마세요. 버섯으로 변했어. 이거 치워요. 나한테 화내지 마요. 좋은 팩이에요. 아무나 쓰면 안 돼서 그렇죠. 사이렌의 새로운 노래가 너무 좋아. 여러 색의 찰흙을 섞어서 핸드폰 케이스에 붙여요. 물을 더해서 소라 모양으로 만들고 24시간 동안 말린 다음 윗부분에 안테나를 달아요. 칠해주세요.
그 껍질 이리 줘요. 이거 들어봐요. 핸드폰. 안테나도 있어. 뭘 듣고 있는 거죠? 사이렌의 노래는 최면 효과가 있어요. 걸렸네? 탈옥할 수 있겠어. 뭐? 돈이 떨어졌다고? 어디 가는 거야? 내 활 돌려줘. 거의 성공했는데. 지루하네. 알겠다. 태그를 꺼내서 내가 원소를 조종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겠어. 시험해볼까? 나무 펜던트를 검은색으로 칠해요. 네 가지 원소의 색을 칠하고 디자인을 만들어요. 은색 아크릴로 진하게 칠하고 원소 폼지를 붙일게요. 스피너를 중간에 붙이고 원소를 표시하는 모양을 위에 붙여주세요. 체인을 더해요. 불, 타라. 불, 꺼져라. 물이 어디서 온 거지? 무슨 일이야? 저리 가. 원소들의 힘이 바뀌네. 좋아. 강하게 불어봐야지. 으, 불? 이런. 재밌다. 또 무슨 일이 생길까? 샤워를 할 시간이야. 뭐? 흙? 어떡해? 이거 재밌네. 꽃들아, 살려줄게. 살아나라! 이런, 바람이 더 망가뜨렸어. 이 게임 진짜 재밌어. 저기요, 그만해요. 이제 안 할게요. 수갑을 차요. 아름답네요. 공기, 수갑이요. 당신께 없네요. 평범한 걸 사용해야겠어요. 좋지 않은 생각이에요. 뭐죠? 인어 친구를 불러야겠어. 도움이 필요해. 고마워. 소포가 왔네요. 스티로폼에 벨크로를 붙여요. 돌, 비즈, 펄과 시퀸으로 꾸미고 옆은 은색으로 칠해주세요. 두 개의 수갑을 만들고 체인으로 연결해요. 껴보세요.
어서요. 하루 종일 있을 거예요? 계속 돌아야 돼요? 땅이 귀찮게 해요. 그만 말해요. 원소들은 정말 예민해. 여기 출구가 있을 텐데. 포탈. 예! 물과 공기야, 이리 와. 다 모였다. 그래도 아직 감옥이야. 경비한테 본때를 보여줄까? 힘을 합치자. 이제 당신이 갇혀있을 차례예요. 가자. 이런, 내보내줘. 그냥 당신들을 도와주고 싶었을 뿐이야. 영상이 재밌었나요? 댓글로 어떤 원소가 가장 좋았는지 알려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하셔서 트룸트룸의 새로운 아이디어들도 잊지 마세요.